그 고흥의, 고흥의 전통시장이에요. 근데 여기가 그 생선을 구워서, 제철 생선을 구워서 파는 집이 꽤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아, 그러네. 자, 야, 우와.
시장 안에서 생선을 굽는 모습 본 적 있으신가요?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골라 먹을 수 있는 숯불 생선구이 골목입니다.
야, 이게 맛있겠네, 생선이. 오징어인데? 민어인 것 같고.
잘생겼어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요.
김석훈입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반갑.
이거 무슨, 무슨 생선이에요, 이거? 이거?
생선요, 민어도 있고, 농어도 있고, 갑오징어도 있고.
아, 이건 갑오징어.
예.
야, 이거는 숯불에 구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우리 남해 쪽에서는 사계절 생선이 다 다양으로 나와요.
네. <laughs>
삼면이 바다인 고흥반도, 삼치, 숭어 등 사시사철 다양한 어종이 서식하는 황금어장이죠. 불판에 숯불을 피운 지 오십여 년, 생선구이 골목이 생긴 게 우연은 아니었네요.
제가 이제 여기 고흥 전통시장에 간다니까 저희 어머니가 여기 가서 꼭 구운 생선을 사오라는 지령을 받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김석훈 씨예요.
김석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
<laughs> 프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이거 무슨, 요즘에 나오는 생선이 뭐뭐예요?
<laughs> 요즘에 나온 거에 가자미, 민어, 돔, 양태.
가자미, 민어, 어, 양태?
예, 우리 공수 여기 한 팔십 퍼센트 나와요. 전남 쪽에서는 제 인기예요. 그럼 택배기 많이 나가면 오늘 택배기 열한 박스 나가요.
그러면은 택배 되는 거죠?
예, 예, 택배가 어마어마 많이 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택배, 이게 지금 조기, 양태, 그다음에 민어까지 이렇게 세 개 사면 어때요?
예, 예, 예. 그렇게 사시면 좋아요.
잘 된 거예요?
예.
음, 주소를 적어야죠.
예, 주소 적어놓고 가셔야 돼.
어머니의 심부름 시원하게 끝냈습니다.
제가 주소를 적어요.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전화번호랑.
예, 저 뭐냐.
제가 효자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해드려.
예. 아예, 아유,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지라.
<laughs>
어머니 기대하세요.
나가 서비스를 한 마리 드릴게요. 요거 잡숴보세요.
어, 저 좀만 주세요. 조금만. 네.
아유, 가만히 있으시오.
가만히 있어요.
우리, 우리 공예 인심이 그게 아니요.
<laughs> 가만, 가만히 있었어요.
예.
근데 이게 무슨 양념을,
저 참기름.
아,
우리가 방앗간에서 참기름 직접 짜요.
노릇노릇한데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뭐랄까 이게 양념이 돼서 그런지 이거 그냥 그냥 먹어도 간식으로 먹어도 맛있겠네요.
그러니까 요것은 술안주 간식 그래요.
아, 아, 요거 오징어는.
반찬은 아니야, 요거. 어, 요거, 예, 오징어는.
근데 어머니는 여기서 얼마나 하셨어요?
스물일곱 살 먹어서부터 했으니까 오십 년 했습니다.
오십 년?
막내 아들이 칠십육 년도 서희 나놓고 바로 장사 시작했어요. 칠십육 년도에.
칠십육 년 좀, 어,
우리 막내는 없고 했지, 나가.
없고, 아이고, 고생하셨네.
어. 돈을 많이 벌었지. 잠을 안 자고.
강종임 어르신은 매일 새벽 다섯 시 숯불을 피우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생계가 어려웠던 시절 살고자 생선을 구웠답니다. 고흥 앞바다에서 갓 잡은 생선을 바닷바람에 말려 잔잔한 숯불에 구워온 지 오십 년.
불에서 노릇노릇 굽고 참기름 바르고 깨만 바르면 그거 이제 만족이에요. 다른 양념 없어요. 예.
고소한 참기름을 바르고 깨를 뿌려주는 것이 이 골목만의 맛의 비결이죠. 어르신은 긴 세월 묵묵히 이 맛을 지켜왔습니다.
대고 그냥 피곤하고 그러면 그만하고 싶지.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가족 같고 애들 친구고 다 모두 그렇게 여기 나오면 좋아.
친구 사이에 나이가 무슨 상관일까요? 어르신은 자신의 일터에서 생선을 구우며 젊은 친구들에게 힘을 얻는답니다.
점심 먹어야 되는데 저거 못 사가지고 가야 돼요.
예, 아니 드릴게요. 여기 한 마리하고 가재미 한 마리하고
아, 그거 한 번 하고. 됐어, 됐어. 그럼 됐어. 그거 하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 숯불 하겠습니다. 요거 갖고 와십시오.
그러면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우리도. 아까 찍었나? 아까 사진 찍었어요?
예, 아까 아까 네가 다 찍었지, 우리 둘이.
어머니랑? 꼭 드려야 돼.
참말 말해, 참말로 거짓말하지 마고. 어디 나가 나가 봐야 돼.
어, 됐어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잘 나왔더라고요.
많이 파세요.
이 골목엔 사람들의 정이 만들어낸 고소한 향이 가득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네네. 아유, 야. 특이하게도 그 수산시장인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선을 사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식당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 그런 구조예요. 생선을 사서 먹는 그 상차림 해준 데가 따로 있나 봐요. 어, 여긴가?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
예, 예.
김석훈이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여기 생선을 가져가면 이렇게 차려주는 데가 맞는 거죠?
아, 예. 여기는 생선 가져오시면은 저희들이 어, 또 상차림을 해드립니다.
네.
아, 아, 예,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네.
예.
네네.
아, 예.
예전엔 생선구이 가게 앞에서 먹었는데 찾는 손님들이 늘면서
아, 예.
이쪽에.
공간을 마련했다네요.
예, 일단 편하신 대로 앉으시면.
어, 이거, 아우, 너무 멋쟁이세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너무 여- 연예인 역시 다르네요.
아예, 아니요.
팬입니다.
아유.
<laughs> 그래요.
아우, 너무 멋쟁이신데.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네네. 네네.
예.
이야, 이게, 그러니까 희한하네. 아니, 여튼 뭐, 그 요 동네에서 참기름을 짠다고 그러니까, 어우, 그냥 참기름만 먹어도 맛있는데, 그 참기름을 바른 생선이니까 그것도 하나의 이제 아이디어잖아요. 생선 구이를 하는데 참기름을 구워서 팔았다는 것이 이건 뭐 기대되는데, 기대돼. 생선도. <laughs> 아, 왜 앉으시고 저 사진만 찍으세요? 아, 왜 앉으시고 저 사진만 찍으세요? 배고파 죽겠는데. 배고파 죽겠는데.
감사합니다. 예.
근데 물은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나요?
아, 물은 제가 드릴게요. 예.
어, 물도 안 주고 지금 엉망진창. 아, 굉장히 기대되는데. 어, 어이구, 이야.
아, 네. 아유, 오래 기다리셨죠?
아이고.
배고프시죠?
네, 배가 고파 죽겠습니다, 아주.
어. 아, 네. 아유, 바로 나갑니다.
아이고. 아니, 근데 이 전라남도라 그런지 반찬이 항상 어, 근데 잡채가 나오는 건 좀 특이하네요, 그죠?
생선을 가져오면 상차림으로 반찬이 나오는데 오, 잡채를 오랜만에 보니 반갑더라고요.
음. 아직 온기가 가시질 않았어. 아직 좀 미직지근 따뜻하다고 볼 순 없고. 와.
잠시만요. 요즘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찾아주셔서.
네네네. 네네.
노릇하게 익은 생선을 보고 있자니 군침이 돕니다. 참기름을 바른 생선구이 어떤 맛일까요?
이거는 지금 저, 이거 가자미
요건 가자미. 요건 또 양태.
양태라는 생선 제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아, 이쪽에는 뭐 또 제사상에도 조금 많이 올라가고, 어, 양태는 담배가 하죠. 요건 좀 가시가 좀 크고. 좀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면.
도와주세요. 난 전 못해.
<laughs>
난 입에 넣, 넣어주, 넣, 넣어주진 않는데 생선은 잘 못 발라가지고 못 배웠어요.
예, 또, 아, 너무 또, 이게 양태는 뼈가 셉니다.
어.
예, 그래서, 이제,
참기름도 고소한데 생선 살에도 고소함이 진하게 배어있더라고요.
황태는 구운 거고 명태죠, 명태. 그런 맛이 나네.
그렇죠. 예, 좀 부드러운 맛은 좀 없지만은, 좀 비린 생선을 안 좋아하신 분들은 또 이것도 좋아하십니다.
음.
원래.
이 흰살 생선들이 비린내가 잘 안 나잖아요.
그렇죠.
아. 야, 근데 가자미 서울에서는 손바닥만한 것만 먹어봤는데 큰 걸 바닷가여서.
음. 반건조 생선이 훨씬 감칠맛은 분명히 있고 참기름이 스며들어가지고 소금 간과 참기름 간이 아주 독특한 풍미를 만들면서 완전 최고인데 이거. 응? 음, 맛있네 이거 진짜. 이거 맛 들리면 계속 먹겠는데? 계속 시키겠어. 한번.
배가 부른데도 이상하게 자꾸 손이 갑니다.
음.
고흥의 푸짐한 정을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